네, 레이저커터 3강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제 다양한 설계 프로그램에서 DXF 도면으로 변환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예시로 catia, fusion 360, 일러스트레이터 세 개를 예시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제 프로그램에 적용시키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CATIA로 제가 어떻게 드로잉 도면을 내고 DXF로 저장을 하는지 한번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두 개의 parts로 이제 3D 모델링 했는데 하나를 지워보면 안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 사각형이 이제 들어가는 그런 구조인데 이 상태에서 이 CATIA라는 프로그램은 이제 2D 전용 도면에 들어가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예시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 쓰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힌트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씩 가져와 볼게요. 이거는 이쪽 방향으로 이제 커팅 사각형 하나, 그리고 얘는 위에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야지 이제 좀 보기 좋게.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런 텍스트는 그냥 지워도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도면을 이제 가지고 왔고, 여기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기에 이제 DXF 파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DXF 파일 이걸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 레이저커터 프로그램에 이제 입력을 하면 돼요. 네, 제가 이번에는 이제 fusion 360으로 DXF 도면을 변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예시로. 그래서 제가 우선은 이렇게 body 1, body 2 해가지고 두 개의 parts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판을 만들고 위에 판을 이제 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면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디자인에 드로잉에 from design을 클릭하고 A4 사이즈, 시트 사이즈는 A4 하고 OK 누른 다음에 그러면 이제 2D 도면을 뽑아낼 수 있는 창이 뜨거든요.
네, 이렇게 창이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스케일을 항상 1:1로 한 다음에 클릭하고 OK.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두 개가 다 같이 나오는데 이쪽 왼쪽에 body 1을 이렇게 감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body 1이 필요한 거니까 body 2를 감출게요. 아, 죄송해요. body 2를 우선은 만들고, 그리고 여기 왼쪽 위에 base view라고 있는데 얘를 다시 클릭하면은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스케일은 항상 1:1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top view, 위에서 본 모양, 그리고 클릭하고 오케이. 그러면 또 똑같이 왼쪽에 생성이 됐는데 이제는 body 1이 필요하니까 이제 이렇게 도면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export에 DXF로 변환하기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테스트 1 저장. 그래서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V-file 프로그램에 이제 파일 import 해가지고 넣었거든요. 그러면 모든 선들이 다 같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나머지 선들을 이제 클릭해서 delete, 필요 없는 선들은 클릭해서 delete, 다 잡아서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선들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속성값을 주고 레이저커터 장비에다가 입력하면은 이제 커팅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일러스트레이터나 아니면 비슷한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때 이제 어떻게 내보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사각형이나 텍스트나 아니면 네, 이거는 이제 사진 파일인데 JPG 파일인데 지금 이걸 커팅을 할 수가 없거든요. 라인이 없어서. 그래서 라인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오브젝트에 이미지 추적에 만든 후 확장 얘를 클릭하게 되면은 라인이 생겼어요. 이 테두리가. 그리고 여기에 그룹 풀기 하신 다음에 그러면 여기 지금 어떤 라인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DXF로 넘겨 볼게요. 그리고 이 글자를 약간 좀 이쪽으로 네모칸으로 와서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넘겨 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에 내보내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보내기에 내보내기 형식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제가 AI 테스트라고 저장을 해볼게요. 그리고 확장자는 DXF로 해주시면 돼요. 내보내기.
그리고 무슨 조절창이 있는데 그냥 모양 보존해 놓고 단위는 밀리미터 되는지 보시고 이렇게 하고 확인 누르면 이제 저장이 됐습니다. 레이저 커터 프로그램을 연 다음에 이제 import에서 AI 테스트를 오픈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사각형 눌러서 필요 없는 거 delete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 요게 선이 중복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거 delete 하면 중복이 돼 있어서 지금 또 하나가 지워도 생긴 거예요. 다시 delete 하면 없어지잖아요. 그럼 컨트롤 Z에서 다시 만들고 위에도 눌러서 delete, 근데 또 있네요, 선이. 그래서 또 delete, 이렇게 선이 겹쳐 있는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이걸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미지는. 그리고 여기에 텍스트가 있었는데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특징이 텍스트를 가져오면은 이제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텍스트 작업은 여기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텍스트는 여기서 만들어야 된다, 이 장비 프로그램 안에서. 그리고 내가 커팅하고 싶은 거는 이제 클릭해서 빨간색, 그리고 스캔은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넣어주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다가 Shift 눌러서 두 개 잡아서 빨간색을 만들면은 이제 요 부분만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져서 요 부분만 이제 남겠죠. 아니면은 나는 그냥 이 안에 거를 지우고 싶다 하면 여기만 이렇게 커팅 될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옆에 이제 속성 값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텍스트부터 스캔부터 얘를 순서를 1로 해주시고, 그리고 이 값들을 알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러에서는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